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이 이캐시를 가지고 왔는데, 현재 이캐시 같은 경우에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 딱 보여지는 게 어떤 게 있죠? 그죠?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넥라인을 뚫고 위쪽으로 한번 쐈다가 조정이 보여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지지는 또 기가 막히게 되고 있단 말이죠. 하다면 여기에서 지지 이후에 약간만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었을 때 이 넥라인을 뚫고 쌍바닥 이후에 다시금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뉴스는 뭐가 있는지, 현재 차트를 객관적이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이 카톡방엔 대략 일 기에 천백 분이, 이 기방엔 팔백 분 이상이 입장을 해주시며 현재 저와 대략 천구백 분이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는 이유는 역시나 올바른 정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 시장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 부분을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최근에 어떤 것이 있었냐. 자, 이 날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구월 이일 금요일날, 자, 스테픈과 시바이누 보이시죠? 구월 이일 스테픈과 시바이누. 시간도 보시면은 열두 시 십일 분에 동시에 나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땠냐. 자, 함께 제가 같이 가지고 온 건데, 자, 이렇게 그냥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언저리로 요렇게 이제 먹을 수도 있었고, 조금 더 길게 가져가셨던 분들이라면 그 이상의 수익도 요렇게 만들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익 인증 내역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만큼의 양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함께 보고, 어, 여기가 완벽한 타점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천구백 분, 이천 분 조금 안 되는 분들이 동시에 공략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당장 최근에 이 성적만 보더라도 구월 일일 날 아발란체를 시작으로 구월 사일 시바이누, 스테픈 또 성공을 시킨 겁니다. 시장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을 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요 링크 받아보시고 클릭 한번 하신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캐시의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예, 그쵸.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위쪽으로 방향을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에서도 핵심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뭡니까? 넥라인 위쪽에서 자리 잡았을 때 추가적인 상승, 요 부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현재 일단 넥라인 부분에서 약간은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끝났다고 보기 어려운 게 뭐냐면, 자, 요 라인 보시죠. 딱 이십일선 위에서 딛고 현재 자리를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지지하고 한 번 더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이 이십일선도 방향을 위로 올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대하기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이 왔을 때 물론 이전에 고점 부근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라인까지 한 번에 뚫는 거 힘들 수는 있죠. 그래도 그 아랫부분까지만 가더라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현재 만약에 이캐시를 보신다면 저는 자신있게 현재 위치 횡보한다? 그럼 홀딩할 만한 가치는 충분하고 약간의 힘만 조금 더 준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 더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재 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재료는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오는 뉴스들 보면은, 자, 최근에 이캐시가 왜 올라갔습니까? 아발란체의 mainnet을 이 이캐시가 개발하고 출시를 했다라는 이 개발 능력을 입증받는 요 뉴스 때문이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 개발 능력에 대한 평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지금 레이어 원 관련된 여러 가지 블록체인에 투자가 유치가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싱가포르 같은 최대 은행, 기관 투자자들에서도 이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전개를 하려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쪽에 대한 몸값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기관 투자자나 아니면 인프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장은 얼어붙었다라고 하지만 이쪽 시장에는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만 보더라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정도는 충분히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역헤드앤숄더 다 만들고 겨우 요거 올려가지고 만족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자, 이거 넥라인 기준으로 여기가 평균 이제 매집한 자리라고 보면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 올라간 거거든요. 여러분, 매집을 이렇게 오랫동안 했는데 이십오 퍼센트 먹고 끝낸다? 여러분들이 고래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요 숫자만 보더라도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아직도 열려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총정리를 해보자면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 여전히 상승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약간만 올라가주면 된다. 근데 이 약간의 상승은 지금 나오는 호재들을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위쪽의 탄력 역시 고래가 이십 퍼센트 먹고 만족할 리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능하다. 그러면 우리는 이 고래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충분히 후속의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고, 그리고 고래의 지갑까지 보게 된다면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건 힘들지 몰라도 최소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매매는 진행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현재 위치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거는 매도할 이유가 없다. 홀딩이 옳은 선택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뭘까요? 홀딩을 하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요걸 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랬을 때 저는 항상 기본을 강조하죠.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도 보시고 일정도 보시면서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했을 때 이에 맞는 전략 대응을 하셔라. 근데 아무래도 이게 혼자 하는 게 어려워요. 그리고 직장 생활도 하고 본업도 하다 보면은 놓치는 내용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그냥 제가 보는 내용들 싹 다 실시간으로 중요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카톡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매수 매도할 수 있는 타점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게 된다면 단타기도 괜찮고 중장기도 하기도 괜찮다 보니까 있으면 좋잖아요. 요거 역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이런 거 한번 같이 해보고 싶으시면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어떤 내용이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겠네요. 현재 카톡방에는 대략 이 일 기방에 천백이십 분, 이 기방에는 팔백칠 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면서 천구백 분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가장 필요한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외신 뉴스들이나 아니면 주요 공시 일정, 그리고 차트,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요 공시 일정만 알더라도 매매 수익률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렇게 차트, 일정, 호재, 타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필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천구백 분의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보의 퀄리티는 보장할 수 있겠다. 저는 자신있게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천구백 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자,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약수익인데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가장 최근이 언제였냐면, 자, 날짜 보이십니까? 구월 이일, 구월 이일 금요일날 스테픈과 시바이누 이렇게 두 종목을 들어갔는데, 자, 결과는 어땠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온 건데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먹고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즘 같은 시장에 이렇게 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깔고 가는 수익률이 만들어졌다라고 한다면 만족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구월 달만 하더라도 벌써 구월 일일 날 아발란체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갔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스테, 시바이누와 스테픈을 통해서 이렇게 먹었고, 그 팔월 달에도 굉장히 괜찮은 결과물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동시에 일정까지 보고 이 완벽한 타점이 만들어졌을 때 이 천구백 분들의 분들이 동시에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많은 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라고. 자, 그렇게 요거 다음 타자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늦게 들어오시면 늦게 들어오시는 만큼 또 놓치고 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들어올까 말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일단 들어와서 어떤 게 올라오나 확인이나 한번 해보세요. 뭐 확인한다고 돈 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마음에 든다 했을 때 같이 참여를 하셔서 이렇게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가 제 개인 번호인데 이쪽으로 숫자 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의 문자를 확인하고 아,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링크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시바이누 스테픈 요거 뒤에 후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종목 현재 준비 중에 있으니까 이거 빠르면 오늘이고 늦어도 내일입니다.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카톡방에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숫자 칠 문자 요거 한 통으로 빠르게 입장 가능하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이 모든 부분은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다 말씀드리며 항상 여러분들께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드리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